미리보는 뉴스A입니다. 민주당이 올해 안에 정년 연장 법안을 추진합니다. 현재 만 60세인 정년을 2033년까지 단계적으로 65세로 높이는 내용입니다. 민주당이 사법개혁 드라이브를 다시 걸고 있습니다. 법원 행정처 폐지에 나섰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의 인사권을 겨냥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반면 재판 중지법은 하루 만에 전면 철회했습니다. 그 배경 취재했습니다. 한미 정상회담 후속 조치로 진행 중인 관세 협상 팩트시트에 핵추진 잠수함을 넣을지가 막판 변수로 떠올랐습니다. 우리 정부는 포함시키겠다는 계획인데 아직 미국 측 답이 없는 걸로 알려졌습니다. 엔비디아 CEO 젠슨 황 방한 이후 AI 동맹이 가시화되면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삼성전자는 11만 원, SK하이닉스는 60만 원을 돌파하며 반도체 대형주가 랠리를 이끌었습니다. 잠시 후 뉴스A 시작합니다.